되게 다양하게 쓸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임신되면서 배가 많이 나오기 시작하면 지금 딱 더 나오면 여기가 이제 공간이 좁아지니까 공간을 좀 열어줄 수 있고 선생님의 등을 좀 운동하기 되게 좋은 기구에 임신했을 때.
네. 네. 네.
그래서 요렇게 조금 벌려서 그러면 공간이 좀 더 열리잖아요. 근데 우리가 또 하체와의 커넥션을 뺄 수는 없어요.
네.
그래서 요렇게 발바닥을 감싸고 서로 붙인 자세를 취하는데, 자, 원래는 이제 얘가 이렇게 뒤꿈치가 이 의자에 가까이 붙거든요.
네.
그러면 이 뒤꿈치로 의자를 누른다는 느낌. 그럼 여기서는 제 손을 눌러보세요. 그러면 여기랑 요 엉덩이에 힘 들어오시나요? 한번 풀어보시고, 그래서 체어에서 운동할 때 이 힘을 계속 주고 계셔야 돼요. 있다고 생각하고. 근데 이것도 오래 있다 보면 여기가 좀 찝히는 느낌 들 수 있어서 그때는 또 다리 포지션을 바꾸고 할 거예요. 처음에 얘를 손을 이렇게 한번 잡아보시고, 네, 아래로 한번 이렇게 내려볼게요. 네, 그리고 앞으로 한번 뻗어볼게요. 손바닥을 돌려보세요. 네, 맞아요. 자, 머리의 위치는 원래는 이렇게 가긴 하는데 되게 불편감을 좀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저도 그냥 떼고 하고, 선생님은 이게 조금 여기다 할까? 이 정도만 받쳐도 좀 편할 것 같아요. 거기에서 자, 이 날개뼈랑 우리 이 어깨 부분은 의자에 붙어 있어야 돼요. 그러면 몸을 지금 딱 보셨을 때 이 의자가 검정색이니까 또 되게 잘 보이잖아요. 양쪽 어깨 끝, 그 다음에 내 양쪽 골반 끝, 박스, 네모난 박스처럼 보이실 거예요. 그게 한쪽으로 너무 찌그러지거나 혹은 이 어깨가 뭐 한쪽에 많이 올라가거나 그 옷걸이 어깨처럼 너무 이렇게 내려가거나 이러지 않게 이 공간을 지금 유지하시면서 주먹을 쥘게요. 그리고 팔을 앞으로 밀어내요. 네, 맞아요. 자, 여기에서 이 밀어냄을 유지를 하면서 무릎으로 손을 내려볼게요. 그리고 다시 어깨 방향. 그리고 얘를 밀면서 위로 만세. 옆구리가 길어져서 우리 아까 처음에 수건 가지고 했을 때 그 길어진 느낌 유지하고 여기까지. 그 다음에 다시 어깨. 저 밀면서. 네. 그 다음에 무릎. 한 번 더 어깨 위로 만세. 만세할 때 내 양쪽 옆구리가 똑같이 길어지고 발 뒤꿈치의 힘도 그렇죠. 같이 주고 다시 어깨 and 무릎.
좋아요. 자, 이제 여기서 약간 팔을 이렇게 벌려요. 내 어깨에서 이렇게 대각선, 사선으로 우리가 그 스캡션이라고 말하는 부분. 자, 여기에서 또 한번 이제 어깨 높이 이거 유지하면서 저를 밀어내면서 위로. 그렇죠. 가슴 조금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멈춤. 네, 뒤로 팔이 가지 않아요. 스프링 선생님이 저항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다시 어깨선, 그 다음에 다시 무릎선. 한 번 더 해볼게요. 어깨선, 위로. 그렇죠. 저항하면서 다시 어깨선, and 무릎. 오케이. 자, 한번 힘을 풀어볼게요. 손을 뒤로 약간 보내시면 돼요. 자, 지금 요렇게 했을 때 팔은 되게 잘 유지하셨는데 하다가 보니까 이제 허리보다도 여기 요 라인이 많이 뜨거든요. 사실 이제 임신하지 않은 상태면 그 부분을 엄청 누르라고 할 텐데 지금은 너무 누르게 되면 배가 힘들 수 있긴 해요. 그치만 아까 수건을 밀었을 때 호흡 정도로 채워서 다시 팔 앞으로 해볼게요. 네, 그쵸, 맞아요. 그래서 팔을 앞으로 저항할 때 선생님의 몸이 고정이 이 뒷부분에 돼야 되는 거예요. 걔를 위로 밀어서 우리 아까 만세했던 부분을 찾아주세요. 맞아요. 그 다음에 대각선 사선 보냈던 거 지나서 대각선 무릎 지나서 내 무릎 위에 일자 이런 식으로 서클을 그려볼게요. 자, 위로 and 서클 하나, 여기 그렇죠. 호흡은 편안하게 하셔도 돼요. And 둘. 그래서 이 라인들을 유지하면서 내가 팔이 너무 휘청이거나 이 선보다 더 위로 가서 뒤로 가서 가동 범위를 넘어가지 않게 운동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그거를 끊지 않고 부드럽게 한번 가볼게요. 옆구리가 길어지고 and 서클. 그렇죠. 이번에는 반대로 위로 팔 밀어낼 때 저항. 그렇죠. 둘, 여기 지나서 and 셋. 몸은 위로 길어지고 팔만 내려가요. 네, 한 번 더. 등의 호흡. And 자, 숨 한 번만 더 해볼 거예요. 오픈하고 자, 여기 같이 끌어올릴까요? 척추가 위로, 아까 우리 수건 숨 채워서 위로 길어진 거, 팔을 내릴 때도 그 몸은 위로 계속 길어져 있어요. 오케이, 팔을 앞으로 나란히 해주고, 자, 여기에서 얘는 뒤로, 여긴 앞으로 밀어내는 힘 유지. 그렇죠. 다리도 유지. 100만 팔 움직이면서 해볼게요. 50번.
그렇죠. 스프링이 너무 출렁이지 않게 계속 밀어내면서 펌핑. 오케이. 자, 팔을 한번 내렸다가 나머지 50번은 이제 약간 상체를 굴곡시켜서 할 거예요. 팔 앞으로 다시 보내보시고, 네. 자, 이제 어떻게 하냐면 얘를 앞으로 조금 밀어낸다고 생각하면서 머리랑 등을 라운드. 자, 스탑. 몸통이랑 이 팔이랑 같이 움직일 거예요. 그렇죠. 조금만 더. 오케이. 팔을 약간 내려서 어깨랑 같은 높이. 자, 여기에서 펌핑. 둘. 등 겨드랑이에 힘 주셔서. 넷. 한 번 더. 오케이. 몸이랑 팔이랑 같이 올라와서 팔 옆으로 한번 내려볼게요. 요렇게 해보니까 어떠세요?
라운드로 하니까 훨씬 뭔가 불안정했어요. 몸통이 약간 흔들려서.
그쵸. 그리고 배도 좀 힘이 들고.
네.
자, 이제 거기서 다시 팔을 앞으로 한번 뻗어볼게요. 네. 자, rowing 시리즈를 한번 해볼 건데 팔꿈치를 이렇게 접어볼까요? 네. 이 부분을 가슴을, 그렇죠. 맞아요. 옆구리가 길어지는 거랑 그 등 뒤쪽을 숨 채우는 거랑 같이 선생님이 가슴을 조금 위로 계속 뽑아낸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자세에서 팔을 앞으로 눈높이 레벨로 한번 뻗어볼게요. 네. 수건에 등 채웠던 거 좀 더 네, 맞아요. 자, 거기에서 팔을 아까 우리 무릎에 터치했던 것처럼 살짝 무릎 방향으로 내려주고 앞으로 위로 만세 저항하면서, 맞아요. 옆구리가 같이 길어지고 그 다음에 옆으로 오픈해서 아래로 쭉 내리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다시 팔꿈치를 접어주세요. 마시는 숨에 눈높이 레벨로 뻗고 내쉬는 숨에 아래로, 마시는 숨에 팔을 보낼 때 내 몸은 더 뒤에 숨 채워서 만세. 그 다음 오픈하면서 후 가슴 들어주시고, 그렇죠. 한 번 더. And exhale down. And 위로 위로 위로. 자, 거기서 팔 오픈. 여기서 잠깐 기다릴게요. 자, 팔을 앞으로 보내면서 아까 등 뒤쪽에 호흡 채우는 거 해보세요. 요렇게.
이렇게. 다시 팔을 접어보고 한 번만 더 이 버전으로 해볼게요. 마시는 숨, 내쉬면서 down. 마시는 숨에 위로 up. 자, 위로 길어져요. 발도 쓰고, 자, 오픈을 하면서 어깨 높이 정도에서 앞으로 보내면서 약간 curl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뒤에 숨이 더 잘 채워져요. 그쵸? 에이, 다시 팔을 접어주세요. 자, 양손을 이렇게 엉덩이 옆쪽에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자, rowing 4. 여기서는 이제 의자가 사실 왔다 갔다 움직이거든요. 머리부터 앞으로 라운드 하면서 팔을 앞으로 밀게요. 근데 의자 안 움직이고 그냥 팔만 보낼게요. 네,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위로 몸통과 팔이 같이 올라가면서 위로 만세 and open. 아까랑 똑같이 팔 바닥으로 내릴게요. 다시 엉덩이 옆에 있고 머리부터 라운드. 아까 100 curl 찾으시고 위로 up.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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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open 하. And 셋. Spine stretch forward. 여기. 그 다음에 얘 밀어내면서 위로. 그렇죠. And open해서 아래로 내려놓고, 자, shaving. 팔을 이렇게 앞으로 해서 관자놀이 옆쪽에다 이렇게 한번 대볼게요. 주먹을 쥐고. 자, 약간 위. 네, 좋아요. 여기서 제 손을 밀어내면서 팔을 위로 뻗어볼까요? 옆구리가 같이 길어지면서. 네. 그리고 다시 접을 때 저를 엄청 밀면서. 그렇죠. 다시 둘. 하체의 힘을 같이 받아주세요. 발, 엉덩이, and 저 밀면서. 그렇죠. 셋. 네, 맞아요. And bend. And 위로. And 접고, 이제 여기서 정수리 위에서 이렇게 삼각형. 네, 본 동작. 여기서 위로 아까처럼 뻗어줍니다. 옆구리가 길어져요. 좋아요. 오, 지금. 그 다음에 팔을 접을 때 아까 그 밀어냈던 힘 가지시면서 접어주고, and 둘, 하체랑 같이 쓰면서. 좋아요. And bend. 한 번 더. And 오케이. 팔을 옆으로 hug. 자, 주먹을 살짝 쥐고 앞으로 모아볼게요. And open. 둘, 호흡은 편안하게.
자, 한 번 더, 셋. 제 손을 살짝 밀어낸다. 그렇죠. 더 밀어요. 밀어내는 걸 유지를 하면서 옆으로 오픈. 그렇죠. 거기서 이 밀어냄 유지하면서 가져온다. 맞아요. 그렇죠. 자, 이 느낌 가지고 숨 들여 마셨다가 내쉬면서 머리부터 라운드 하면서 컬 하세요. 그렇죠. And 팔 피면서 다시 마시고 and 깊게. 팔은 약간 무릎 쪽으로 내리셔도 돼요. And 다시 펴주고 몸 한번 펴줬다가 다시 그렇죠. Curl. And 오픈하고 팔 내려줄게요. 잘하셨어요. 자, 손은 그냥 풀고 한번 일어나 주세요. 괜찮으신가요? 네, 잘했어요. 자, 이제 무릎을 꿇을 건데 여기다가 무릎을 꿇고 네, 요렇게 배를 살짝만 기댄다고 생각. 네, 기다려보세요. 무릎을 띄워서 하실 수도 있고 붙여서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이거를 여기다 껴드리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요 무릎 아래다 껴드리는 게 나을까요? 하고
이렇게.
그쵸. 네, 해서 이렇게 맞아요. 요 정도만 계셔도 돼요. 그 다음에 요거 잡으세요. 엎드려서 팔 운동은 못 하시죠?
네.
이제 그래서 풀링 스트랩을 하실 거예요.
네.
<laughs> 자, 여기. 근데 이게 아기를 낳고 나면 계속 이렇게 할 일밖에 없거든요, 이제.
네. 네.
<laughs> 선생님 이미 체형이 약간 이렇게 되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요.
그죠?
네.
시선도 아래고 여기 계속 가슴이랑 이미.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여기를 엄청 들어주는 거, 들어주고, 자, 팔이 바닥으로 길어지는데 자, 주먹을 한번 쥐어볼게요.
음.
아까 이 부분에다가 숨을 채운다고 생각해서, 오, 맞아요. 이거 너무 잘하고 있거든요. 마시는 숨에 팔이 뒤로 가는 거예요. 마시는 숨에 팔이 뒤로. 그렇죠. And 천천히 돌아간다. And 둘. Chest expansion인데요. 이렇게. 자, 얘가 이렇게. 자, 그때 선생님 가슴을 앞으로 위로. 그렇죠. And 바닥으로 더 길어지면서 얘가 돌아가요. And 셋.
원래라면 그냥 여기에서 끝냈지만 오늘은 아쉬운 풀링 스트랩을 여기서 하는 거기 때문에 다시 팔 뒤로 보내면서 가슴을 앞으로 위로 약간 흉추 신전하듯이. 그렇죠. 그리고 팔을 약간만 더 뒤로 안으로 모아주세요. 안으로 모아준다. 안으로 모아준다. And 돌아왔다. 그렇죠. 돌아올 땐 약간 컬하셔도 돼요. 힘을 한번 <laughs> 비축했다가 다시 마시는 숨에 그렇죠. 맞아요. 가슴을 위로. 자, and 다시 한 번 더. 이때 내가 고관절 앞에가 그 앞에 그 패드를 밀어내면서 조금 펴주고, 그렇죠. 한 3초만 유지. 하나, 둘, 셋. 오케이. 잘했어요. 힘들죠? <laughs> 근데 오랜만에 하는 등 운동 좋지 않아요?
네.
자, 이제 얘를 옆으로. 맞아요. 이렇게. 근데 이게 진짜 힘들어요. 오히려 리폼보다 더 힘든 느낌이 있기도 해요. 손등이 뒤로 가고요. 자, 척추가 위로 길어지면서 마시는 숨에 팔을 뒤로. And 돌아온다. 근데 우리가 손으로 미는 게 아니라 여기가 넓어져서 얘로 팔꿈치 더 드셔야 돼요. 이렇게. <laughs> 맞아요. And 다시 얘가 간다. 그렇죠. 넓어지면서 돌아오고 두 개만 더 할게요. 팔이 옆으로 길어져야 돼요. 옆으로. 그 다음에 팔뚝을 들어야 되고요. 맞아요. And 마지막 팔뚝을 들어서 맞아요. 팔뚝이 뒤로 간다. 팔뚝이 뒤로 간다. 오케이. 잘하셨어요. 내리고 <laughs> 자, 요거 풀고 그 다음에 다시 이쪽 바라보고 앉아주실 거예요. 네. 자, 요걸 다시 양손에 잡고 발은 조금 멀리 이제는 요렇게 둘게요. 아까 그 자세 많이 했으니까 요렇게 넓게. 아이고, 죄송해요. 자, 오른손에 이렇게 골반에다가 대고 뭐 잡아도 되고 이렇게 손을 그냥 내리셔도 되고 왼팔을 위로 올려볼게요. 네, 아까 그 박스 기억나시죠? 다시 팔을 접어보시고요. 이제 사이드 동작이랑 트위스트 동작을 할 건데 이 사이드를 할 때 많이 티가 날 거예요. 팔을 위로. 그래서 이 암체어의 보드가 되게 피드백을 많이 줄 거거든요. 손을 이렇게 위로 길어지면서 아까 이거 저항하면서요. 머리부터 같이 움직이면서 사이드로 오른쪽으로 내 왼쪽 어깨랑 등이랑 얘네들이 떨어지지 않게 옆으로. 근데 머리가 많이 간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자, 돌아오고 돌아올 때도 몸통이. 그 다음에 팔을 바꿔서 오른팔 위로 길어지고 네, 왼쪽으로.
에인. 다시 바꿔서 왼팔 위, 에, 오른쪽으로. 여기 저를 살짝 밀어보세요, 선생님. 네, 그렇죠. 더. 이 부분 옆에 더 이렇게 숨을 채워준다는 느낌. 에인, 돌아왔다가 다시 바꿔서. And 왼쪽. 자, 여기에서도 이 부분을 약간 더 옆으로 밀어낸다. 그렇죠. 네. And 돌아오고 왼팔 한 번씩만 더 해볼게요. 셋. 밀어내면서 그렇죠. 여기 떨어졌다. 네, 맞아요. 숨, 숨, 숨. 옆으로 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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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다. 에이, 돌아오고 마지막. 길어져서 옆으로 밀기, 밀기. 많이 가기보다 여기 밀어주세요. 그렇죠. 에이, 돌아와요. 팔을 한번 내려주시고, 자, 이제 트위스트. 팔을 이렇게 한번 옆으로 뻗어볼게요. 네, 근데 살짝 아까 그 대각선 찾아주시고 옆으로 밀어내는 힘을 유지. 자, 위로도 한번 길어질 거예요, 선생님. 이제 여기에서 오른쪽으로 트위스트를 할 건데 왼쪽에 어깨가 먼저 떨어지고 왼쪽에 등이 떨어지고 허리가 떨어지면서 네, 이거 밀어내고요. 그 다음에 다시 돌아가요. 다시 밀어내고 오른쪽 어깨가 떨어지고 그렇죠. 등이 떨어지고 허리가 떨어지고 머리 가슴 조금 들어주고 살짝. 네, 그렇죠. 그 다음에 그거 밀어내면서 다시 허리가 먼저 붙고 그 다음에 등이 붙고 그 다음에 어깨 붙고 <laughs> 한 번씩만 더 해볼게요. 네, 오른쪽. 보기보다 엄청 힘들어요, 이거. 그죠? 등. 이쪽 할 때, 자, 약간 옆구리 더, 그렇지, 세우고 몸을 왼쪽으로 좀 더 미셔야 돼요. 맞아요. 자, 그 다음에 다시 허리가 먼저 붙고, 그렇죠. 등이 붙고 어깨 붙고. 마지막 왼쪽 위로 길어지면서.
네, 거기까지. 머리, 가슴. 자, 허리 먼저 붙고, 그 다음에 등 붙고, 어깨 붙고, 오케이. 팔을 내려주세요. 잘하셨어요. <laughs> 엄청 힘들죠, 이거. 팔이 제대로 운동이 됐나요? 네. 옆으로 한번 내려오셔가지고 이제 캐딜락을 가볼게요. 네.